여러분, 하나님이 본래 우리를 창조하실 때에 말씀을 이루는 자로 우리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타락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자가 아니라 세상 신의 말을 이루는 자로 변질되어 버린 것입니다. 타락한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을 이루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지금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처럼 해라. 다른 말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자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